완전 짙은 봄이다. 아, 오늘 날씨 따뜻하니 완전 봄이다. 아, 봄이다. 봄이다. 야, 며칠 사이에 이게 뭐야. 다 와갑니다. 왔던 기억나지?
예, 기억이 나네.
<laughs> 응, 봐.
생생히 기억이 나네.
약 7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네, 목적지 주변입니다. 요 좌측으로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거야, 여보. 그때, 그지? 어, 저기야, 저기.
약 300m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저 막 공사한다고 할 때.
어, 그래. 그때 왔을 때 공사 중이고 막 그랬잖아. 어, 여기로 들어가는 길이 있을 거야.
들어가는 길 있지.
어. 자, 저렇게 하나만 치자. 어. 이거 하나만 치면 되겠지? 어, 여보, 그 위에 머리 문 닫아.
하나만.
이렇게 놓고.
아, 오늘은 캠핑을 즐겨보는 거야.
아유, 해 넘어간다, 여보. 잘 가. 안녕. 키는 게 낫지?
그 켜는 게 낫겠다.
오케이. 여보. 여보. <laughs> 여기 손잡이에 저 위에 고리 하나씩 걸어놔. 이거는 저쪽 고리 저 하나 있지? 거기다 걸면 돼.
오케이.
됐지? 자, 얘는 밥상 위에다가 오랜만에 불 킨다, 우리.
분위기.
<laughs> 오랜만에 불 킨다.
분위기.
주세요.
됐습니까?
자, 일단 됐어요.
예.
자, 됐어요.
한번 구워볼까요?
네, 앉으세요. 이거 다 혼자 한 거라, 여보.
예.
여기다 살짝 데워만 먹으면 돼.
예.
응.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맛있겠습니다.
네, 주세요.
그냥 드세요.
네.
아, 이거 마누라 덕분에 이거 참 맛있는 거 많이 먹는다.
짠.
일단 자, 분위기 짱, 짱, 건강을.
위하여.
어, 예.
요 부추김치랑 같이 먹어야 돼.
예, 예, 드세요. 천천히 드세요, 많이.
네, 네, 네.
예, 분위기 봐가면서 꼭꼭 씹고.
네. 네.
맛있다.
이번에는
나도 한,
머스타드에다가 찍어서.
나도. 찍었어? 응. 그거야.
<laughs> 여기다가 요 와사비를 조금 올릴까, 여보? 이렇게 조금만.
입맛대로. 드세요.
두 번째 메뉴 등장이요.
아.
<laughs> 이번에는 족발 되겠습니다.
아.
화덕에 구운 족발.
아, 맛있는 것만 우리 마누라 찾아다니는구만.
<laughs> 우리 신랑이 돈을 많이 벌어오니까 맛있는 걸 사줘야 돼. 캠핑 왔을 때.
많이 먹고, 살 팍팍 찌고, 운동도 하고,
<laughs> 많이 먹고 살 팍팍 찌고는 아니고 운동하고 건강하고
그럼 운동해야 되겠네. 맛있게 맛있게 먹고.
돈 많이 벌어오고.
오케이.
<laughs>
마지막 말이 제일 참 중요하네.
아니, 건강하고가 제일 중요한 거야.
나 또, 아,
건강하고. 응.
그렇구나.
응. 와, 잘 구워졌네.
예. 셰프가 그것입니다.
잘했어.
정성을 다해서.
잘했어, 잘했어.
정성을 다해서.
잘했어.
자, 소주 한잔 하시고, 짠.
음.
아, 그래.
오예. 와. 오랜만에 아주 잘 핀다.
아래 끝내주네, 완전.
응.
분위기 짱이.
어때, 좋아?
어, 분위기 완전.
여기 소개시켜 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파쇄석으로 되어 있어요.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는 보시는 것처럼 뭐 캠핑카, 카라반, 텐트 다 가능하고요. 정말 꽉 찼어요. 우리도 강 바라보면서 좋은 자리 하나 딱 차지했어요. 딱 하나 있었어요. 전에 왔을 때 여기가 공사 중이었거든요. 근데 공사가 지금 끝나가지고 완전 성지가 되었어요. 진짜 빈 틈이 없어요. 마지막 한 자리 남아있는 곳 들어왔어요. 야,
장소는 정식 캠핑장이 아닌 다 함께 휴식하는 다목적 광장입니다.
여기는 정식 캠핑장이 아니어서 깨끗하게 사용해달라는 거 뭐 이런 거 방송 가끔씩 하시고요.
사용하고 계신 자리는 깨끗하게 이용하시고 수도시설과 화장실 이용 시에도 서로 불쾌감을 주지 않게 사용해 주시고 쓰레기 배출 시 타 지역 공양제 용도가 아닌 해당 지역인 음성.
여기 위에 수도, 화장실, 개수대 있는 저쪽에 한번 올라가서 볼게요. 어떻게 되어 있는지. 장기 주차 및 설치하지 말아달라는 이야기 하고요. 화장실이 여자가 한 칸밖에 없어요. 그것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요게 조금 아쉽고, 여기는 샤워장. 돈 내면 문 열어준대요. 여기서 샤워하시면 되고요. 바로 앞에 개수대 있습니다. 그 앞에 개수대 볼게요. 물 잘 나와요. 반대쪽에도 수도. 저기도 넓은 공터 있네요. 아, 여기 율정호에 3월 15일부터 운행을 하고 있거든요. 하루에 6번. 월요일, 저 앞에서 타는 거예요. 지금 타는 사람이 아무도 없네요. 저 다목적 광장에서 다리 건너오면 여기가 박서생 통신사공원, 여기에서 배를 탈 거예요. 저 앞에 한번 가볼게요. 나무로 만들었다.
보리밭이요. 보리밭이, 보리가 덜 컸어요. 보리가 덜 컸어요. <gasps> 많이 심었다, 보리. 엄청 심었네. 저 끝까지 심었네. <gasps> 야, 하긴 노는 땅에 이런 거 심으면 좋지. 여기 보리가 조금 벌써 폈다.
어, 폈어.
여기도 넓은 주차장이 있네.
넓은 주차장.
아.
파셨을 거다.
<laughs>
완전 좋네.
전에 왔을 때보다 확실히 좋아졌다.
어, 많이 좋아졌.
그치? 아, 의성 백길 나루공원 이렇게 써놨다, 여기다가. 야, 나뭇잎 봐라. 너무 예쁘다, 아침 햇살에. 여보, 여보, 이거. 자, 받아주세요.
아, 맛있겠다.
오늘도 날씨 엄청 좋다.
날씨 엄청 좋네.
바람이 안 불어가지고. 아우, 새소리.
분위기 짱이야.